섬겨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장로회 어, 김서우 장로회장님께서 임원분들하고 오셔가지고 오늘 어, 기도해 주시고 격려의 말씀을 해주시러 나오셨습니다. 우리 저 장로회장님 어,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는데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어, 자주 기도하러 교회에 지하실에 중보 기도하시 오는데 일로 지나갈 때마다 어, 이 찬양 소리가 자주 나서 야, 이 찬양이 나도 가서 한번 저 찬양하는데 한번 가서 좀 뛰어보고 뛰어봤으면 했는데 오늘 드디어 <laughs> 여기 와서 오늘 이름표를 안 달았는데 죄송하고 김석우 우리 장로 어, 임원단들이 와서 어, 회장 어, 위원장으로 같이 앞으로 우리 청소년들을 섬길 것입니다. 어, 앞으로 무슨 일이 있다든지 하면은 우리 전영수 장로님을 통해서 장로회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 함께 일을 함께 하고 하모니를 이뤄서 앞으로 우리 차세대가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주인, 앞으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주인들이 여기 있는 것을 알고 어, 우리 합력하여서 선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어, 우리는 제가 내려갈게요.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오늘 귀한 성일에 우리 청소년들이 이렇게 와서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청 깨끗게 하실 것이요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라고 말씀하였사오니 주여, 우리 청년들을 주님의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우리 청년들과 우리 모든 위원회와 장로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그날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아버지 우리 위원회 전영석 장로님을 중심으로 하여 우리의 청소년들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임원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청소년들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성장풍 발전할 수 있는 운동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예배에 우리 모든 청소년들 큰 은혜 받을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장로 회장님과 장로회 임원분들 또 장로님들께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